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정한 소장을 우리 비전지의 지회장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한 사장님, 하나님, 우리 솔로몬에게 주셨던 하나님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 지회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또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지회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리더십을 하나님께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가나안으로 이끄신 것 같이 우리 비전지의 회원님들과 하나님 모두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사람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우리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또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독수리 날개침과 같이 새 힘 얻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의 힘들 때도 하나님이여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독수리 날개침같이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이여 지혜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는 사업체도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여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고 넉넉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